저는 최고의 치킨이 청춘도 그렇고 또 뭐 가족들과의 사랑, 친구들과의 우정, 그리고 꿈에 대한 열정, 삶 속에서 어쨌든 가장 중요하게 저희가 겪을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잖아요. 그런 것들이 다 담겨져 있고 그런 것들 때문에 갈등을 느끼는 드라마이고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일단 보아라는 역할은 꿈에 대한 열정보다 친구들과의 사랑을 지금 더 우선시하고 또 가족들과의 사랑도 점차 알게 되는 인물이라서 좀 다른 점이고 어려웠다고 생각을 하자면 저는 일단 꿈에 대한 욕심이 아직 많고 준비하고 좀 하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해하고 좀 하려고 네, 그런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런 걸 공감하고 싶었어요. 뭐 또 다른 일들이기보다는 일단 연기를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번에도 이 드라마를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성장을 하고 뭐 아쉽고 좋았던 부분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속 겪으면서 더 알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지금은 연기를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
지금 연기, 예, 아주 올바른 대답 고맙습니다.
네.